거두어 모음. 수취. 지방에서 특유하게 나는 물건. 토산물. 조선시대에 변격을 면제하여 주는 대신으로 받아들이던 천. 군포. 정치의 국면 또는 정치계의 형편. 정국. 백성이 그 지방에서 나는 특산물을 조정에 바치던 일 또는 그 세제. 공납. 가르치고 이끌어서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게 함. 교화. 식용, 관개용, 공업용 따위로 물을 이용하는 시설. 수리시설. 이자가 비싼 돈. 고리대. 가난한 농가나 농민. 빈농. 농민의 지대나 부역 의무가 현물 납부에서 화폐 납부로 전환되었던 현상. 금납파. 개인이 하는 장사 또는 그 장수. 사상. 향족의 명부. 향안. 사고에 의하여 논증하는 것이 아니고 경험적 사실의 관찰과 실험에 따라 적극적으로 증명하는 것.
실증적. 건전하지 못하고 요사스러운 종교. 사교. 화전을 일구어 농사를 짓는 사람. 화전민. 벽에 글을 쓰거나 써붙임 또는 그 글. 벽서. 소작인이 소작료를 내지 아니하거나 깎으려고 지주에게 항거한 운동. 항조. 조선 후기에 고을의 구실아치들이 공전이나 군포를 사사로이 사용하고 그것을 채우기 위하여 결세를 정하여진 금액 이상으로 물리던 일. 도결. 임금에게 상소하여 청함. 소청.